폭행죄 있고 다 있습니다. 그죠? 모욕죄 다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일일이 다 규정해놓고 금지하고 이래서는 안 된다 저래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하는 겁니까? 이렇게 하면요, 우리가요 조례 한번 제정할 때마다 사람들이 이거 달달달달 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마다 혹시 위반되는 거 아니야? 아예 입을 닫고 말자, 말하지 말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학교와 교직원은 학생에게 노동을 강요할 수 없다. 맞죠? 노동을 강요하면 안 되죠. 노동해서 무슨 착취하고 그러면 안 되죠. 그런데요, 한번 봅시다. 학교에서요, 우리가 청소, 옛날에 저는 학교에서 청소 우리 학생들이 다 했습니다. 그죠? 지금은 보니까 청소하는 사람 다 있습니다. 학생들은 청소 같은 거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합니다. 딱 공부만 합니다. 제가 보니까. 옛날에는 학용품 같은 것도 우리가 사러 다녔는데 요새는 다 알아서 나눠줍니다. 저는 그것이 꼭 좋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 스스로 내가 내 필요한 거, 준비물 같은 걸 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런 경험이 있어야 되고 그것을 또 이렇게 저렇게 해가면서 무엇이 가장 좋은지를 내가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키워져야 됩니다. 다 주어지는 대로 다 그대로 받고. 그래서 청소하는 것도 사실은 청소를 아이들의 노동을 착취하는 걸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우리 지역사회, 내가 다니는 학교, 우리 집에서 내가 사는 이 터전, 이 장소를 내가 깨끗하게 하고 싶다. 그리고 깨끗하게 우리는 해야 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죠? 그래서 청소를 시켰어. 걸라면 걸릴 수 있겠죠. 그죠? 논란이 되겠죠. 아, 이게 노동이냐 <laughs> 아니냐. 논란이 되겠죠. 그 다음에 급식 배식을 하는데 옛날에 우리가 먹을 거니까 배식하는데 들고 올 수 있는 거죠. 그죠? 근데 그런 거 시켰어. 노동이다? 아니다. 이게 뭡니까 도대체? 세상을 이렇게 삽니까? 아이들을 이걸 노동이라고, 노동을 강요할 수 없다. 어차피요, 선생님 중에서 누가 도대체 아이들한테 노동을 강제로 시켜가지고 그 돈을 착취하고 강제노동시키는 학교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 학교가 요즘 세상에 있다고 한다면 그런 선생님이 있다고 한다면 부모님이 가만히 있습니까? 아이들이 가만히 있습니까? 지역사회가 가만히 있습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기존의 도덕관념과 우리의 양식에 의해서 얼마든지 우리가 잘 해결할 수 있는 것을 왜 이렇게 강요하고 법으로 규정하고 그래서 사람을 갖다 부속품처럼 만드는 겁니까? 이거는요, 좋아해서는 안 됩니다. 나를 부속품처럼 대하는 겁니다. 인간을 기계 부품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이것을 따르지 않으면 처벌하고 분열시키고 불신하게 하고 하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국민들은 국가 권력의 노예가 되어가는 겁니다. 꼼짝을 못합니다. 이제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회를 전체주의 사회라고 하죠. 이게 가장 전형적인 사회가 어디냐? 북한입니다. 그 다음에 좀 덜하지만 중국, 러시아 이런 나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나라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들이 누구냐? 정치 권력이고 특히 거기에 최정점에 있는 독재자고, 왜냐하면 그 사람이 마음대로 처벌할지 말지를 결정하거든요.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요. 그죠? 그리고 가장 또 그나마 좀 이렇게 권력 있는 사람, 끝발 있는 사람이 누구냐? 공안들이죠. 공안들. 여러분 중국의 공안 생각나십니까? 경찰. 이런 데입니다. 정말 약자가 있을 때 사회안전망 통해서 세금 걷어가지고 그런 사람들 돌봐주고 그런 거 하라고 있는 거지. 온갖 개인의 사생활에 끼어들어서 감나라 배나라 하면서 지들이 우리를 지배하려 하고 통제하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과감하게 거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는요, 제가 농담 비슷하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러다가요, 데이트 인권조례도 나오겠다. 그래서 제가 딱 상상이 갑니다. 데이트 인권조례 1호, 1조. 이게 또 남성과 여성이라고도 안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당사자는 데이트를 할 때 첫 번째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럴 때 폭언을 쓰면 안 된다, 그 다음에 폭력을 쓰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이럴 때는 돈은 어떻게 내야 된다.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거나 그거나 뭐가 그렇게 큰 차이가 있어요? 그죠? 그런데 그 얘기를 쭉 들어보면 데이트 인권 조례 쭉 해놓고 만약에 보면 그 자체는 맞는 말이에요.
그죠? 폭언 쓰면 안 되고 폭력 쓰면 안 되고 돈도 이렇게 서로 간에 이렇게 잘 분배해가지고 돈을 내야 되고 그리고 이상한 짓 하면 안 되고 이게 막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를요, 데이트 인권 조례라 해가지고 딱 써놓으면 아, 근사하지. 왜냐면 다 맞는 말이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거를 국가 권력이나 지방자치단체가 권력을 이용해서 강제하고 그걸 안 지키면 너는 잘못된 인간이야. 넌 인격을 무시하는 사람이고 인권을 무시하는 놈이니까 너는 처벌돼야 돼. 그리고 상대방 네가 막 저렇게 하면 위반하면 고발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가족제도와 여러 가지 우리의 도덕적인 영역까지 국가가 들어오고 종교적인 영역까지 국가가 들어오고 지방자치단체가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내 정신을 나중에 권력이 지배하게 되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가 권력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전체주의의 파시즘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자유는 그냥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아까도 제가 얘기를 했지만 그래서 그 뒤에 보면 8조를 보십시오. 표현과 집회의 자유. 여기 보면 학생은 자신의 주장을 담은 게시물을 게재 공간에 자유롭게 붙일 수 있다. 아니, 자유 좋은 얘기예요. 당연히 원칙적으로 동의합니다. 근데 이걸 왜 또 강요하지? 이상하지? 강요하면 우리가 이걸 조례나 법으로 자꾸 강요하면요, 당연한 얘기를 강요하잖아요. 그럼 우리 의심부터 해야 돼요. 권력이 당연한 얘기를 우리한테 자꾸 강요하면 의심해야 돼요. 왜 이런 걸 강요하지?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을까? 자, 예를 들어서 음란물을 학교에 갖다 붙였어. 어떤 학생이. 그럼 뛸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예외로 단 이렇게 해갖고 음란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는 뛸 수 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겠네요. 그죠? 그럼 또 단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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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붙입니까? 그래서 그것이 단서가 없으면 우리는 처벌받습니까? 이게 뭡니까? 왜 이런 것까지 다 조례로 <laughs> 해가지고 강제합니까? 인간의 행동은요, 법이나 조례로 일일이 강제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죠? 우리가 다 알아서 합니다. 이런 거 없어도. 그러다가 정말 문제 있을 때는 뛸 수도 있고, 그거 뛴다고 해서 뭐라고 할 수도 않습니다. 왜냐면 다 우리가 동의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그때 문제가 되는 게 있으면 서로 토론도 하고 격론을 벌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서 사회는 성숙돼 가는 겁니다. 권력이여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라. 하느님이 아닙니다. 국가가 하느님입니까? 이건 정말로 건방진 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 뭐냐면 다시 말해서 인간이 기계부품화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우리는 기존의 질서 속에서 지혜, 그리고 가족, 학교, 공동체 안에서 도덕이 있고 우리 공동체끼리 가지고 있는 보이지 않는 합의들이 있습니다. 그게 인간 인류가 지금까지 쌓아온 것이고 그것이 우리가 지혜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양심이고 도덕이고 또 종교인들한테는 신앙으로서 양심입니다. 아까 제가 휴대전화는 말씀 많이 드렸으니까요. 아까 11조에 보면 11조 좀 보여주십시오. 왜 이렇게 예를 들어서요. 우리 금지하자, 금지하지 말자 이런 거 학교가 알아서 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학부모들이 알아서 할 수 있는 거고 그 학교마다 문화가 있고 교풍이 있고 다 다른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교육적 목적으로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핸드폰 보고 이러면 안 되니까 그럼 학교 아예 보내지 말지. 그래서 부모가, 교사가 걱정이 돼서 보지 말라고 우리 그렇게 하지 맙시다. 교사하고 이렇게 다 합의를 해가지고 우리 학교는 수업 시간에 휴대폰 소지 금지. 프랑스처럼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거는 교육의 영역에서 있을 수 있는 자율권 아닙니까? 그런데 이거를 지방자치단체가 조례로 금지를 했다. 그러니까 소지를 금지해서는 안 된다고 금지를 금지를 했다. 이게 인권인가요? 이거는 인권이 아닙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자유를 우리 스스로 자율적으로 합의를 해서 이거 하지 말자 이렇게 하면 우리 전체 아이들한테 좋지 않다. 하지 말자라고 합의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 합의를 원천적으로 박탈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인 자유를 국가가, 지방자치단체가 금지하는 겁니다. 자유를 박탈한 겁니다. 이거는. 언뜻 보면 자유를 보장한 것 같죠. 근데 실은 공동체의 자유를, 계약의 자유를, 합의의 자유를, 내가 행동을 우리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자율권을 박탈하고 지방자치단체가 강요한 거예요. 그래서 동성애, 우리가 동성애 좋게 얘기해서 동성애지 정확하게 말하면 동성간 성행위입니다. 성행위자입니다. 동성간 성행위를 했을 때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보건적으로 에이즈나 이런 게 생길 수 있다. 그게 원인은 아니지만 그런 경로를 통해서, 그런 행위를 통해서 에이즈가 쉽게 감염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거는 의학적인 견해를 얘기한 거죠. 그런데 뭡니까? 그걸 얘기하면 너는 동성애에 대해서 인격을 침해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만약에 얘기한다면 무엇이 맞습니까?
그러면 나의 학자로서의, 의사, 의료인으로서의 학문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와 양심의 자유와 또 신앙인으로서의 종교의 자유는 침해돼도 된단 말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저 현란한 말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마치 자기들이 소수자, 성소수자 인권을 보호하는 것인 양 얘기하지만 그것은 성소수자를 우리가 침해, 탄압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건 내가 내 견해를 얘기할 뿐입니다. 그 사람 보고 강제해서 사실 그러고 싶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게까지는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그죠? 강제로 못하게 한다든가 그 사람을 가둔다든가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그 사람이 한 성행위를, 동성과 성행위를 하는 자유는 어쨌든 법적으로는 보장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덕적으로 싫지만 그런 행위를 하는 것을 우리가 금지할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런 행위를 싫어할 자유도 인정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행위를 가 바람직하지 않다고 아이들한테 교육할 자유도 인정되어야 되고, 그것이 보건적으로 바람직하지 않다고 얘기할 수 있는 나의 학문으로서, 학자로서, 의사로서의 양심의 자유도 보장되어야 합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나는 이제 말을 못합니다. 내 속에 있는 말을 못하고 내 생각을 얘기하지 못하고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바로 전체주의고 파시즘입니다. 이게 바로 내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성소수자에 대해서 그걸 너무 싫어한 나머지 막 덤벼들어서 막 금지하고 가두고 이렇게 하면 그것은 일반 형법에 의해서 처벌되죠. 기존 법에 의해서 다 처벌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여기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차별금지법에 굳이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차별금지법은 반대금지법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반대할 자유도 있는 거다. 16조를 보여주십시오. 차별금지법이 지금 국회에 올라와 있죠. 근데 통과 안 되잖아요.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특히 성소수자, 성적 취향이라고 그러나? 성적 취향에 따라서 차별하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는 게 너무 많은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동의가 안 돼가지고 국회에서 통과가 안 되는데, 그런데 이게 교묘하게도 16조를 띵 넣어놔가지고 조례로 이런 것을 넣어놨습니다. 아이들한테. 그래서 사실상 차별금지법이 국회에서는 통과가 안 되는데 학생들한테는 경남에서는 조례로 통과가 되면 경남의 학생들한테는 적용이 되는 거죠.
국민들한테 새로운 의무를 부과를 하려면 헌법을 개정을 하든가 아니면 아까 37조 2항에 해당되는 국가안전보장, 국가안보, 만약 전쟁이 났다든가 질서 유지, 이런 공공복리 이런 거에 부합할 때만 예외적으로 법에 의해서 제한할 수 있도록 돼 있거든요. 그렇다 하더라도 본질적인 내용은 제한을 못해요. 우리 정부인권 같은 거는. 그런데 법에 의해서 생명권 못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데 그것도 아니고 어떻게 조례로 이렇게 하나. 이게 그러면 국민들한테 새로운 어떤 책임과 부담을 주는 것인가 아닌가 이런 얘기 있을 수 있죠. 그런데 뭐라고 했어요, 제가? 성 정체성, 성적 지향 이런 걸 이유로 차별받지 아니한다. 아, 들으면 참 좋게 들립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냐? 차별받지 아니한다라고 하려면 누군가 차별하는 사람은 그 차별받지 아니한다의 위반자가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차별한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냐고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면요. 성 정체성을 가지고 동성 간 성행위자에 대해서 우리가 만약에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나는 생각해. 나는 그것이 싫어 라고 생각해서 앞에 누가 있는데, 근데 너는 하면 안 돼가 아니라 나는 동의하지 않아 라든가 그런 얘기를 만약에 혹시라도 하게 되면, 그리고 만약 학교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선생님이 그거는 이런저런 문제가 있을 수 있어. 그것이 에이즈 감염의 경로가 될 수도 있고, 또 목사님이 우리 신앙의 정신에 반해, 기독교 정신에 반해, 하느님의 가르침에 반해라고 가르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위반이 되죠. 차별한 거가 되는 거죠. 네가 뭔데 그냥 내버려둬야지. 내 마음대로 하는 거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이렇게 되는 거죠. 응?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목사님이나 선생님이나 부모님이나 누구든지 간에 또는 동료 같은 부부들, 자기 친구가 걱정해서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야, 그거 별로 안 좋은 거 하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게 다 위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뭐냐면 그 사람들한테 새로운, 우리가 이때까지는 그런 걸 금지하지 않았는데 그것이 이제 부담이 되고 그 사람들한테 불이익으로 갈 수 있죠. 그러면 헌법에서 규정하지 않은 것을 불이익을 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헌법을 위반한 거예요. 어떻게 감히 지방자치단체의 조례가 이런 식으로 하는가? 헌법에서도 얘기하고 있지 않은데. 그래서 법으로 차별금지법이 안 되니까 학생들한테 인권조례 이런 거 해가지고 강요하는 겁니다.
우리 학생들한테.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자기도 모르게 이게 당연하게 내가 이것을 제한받고 나는 그 양심을 말할 수 없고 입 닫고 조용히 있어야 되겠다. 저 소수자를 존중해야 되니까 라는 미명으로 이렇게 자라나다 보면 학생들은요, 거기 익숙해지는 거예요. 거기 길들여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 사람들의 목적이다. 나중에 그렇게 되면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국회에서 반대할 사람 아무도 안 생기겠죠. 다 그렇게 컸으니까. 이게 저는 어떻게 보냐면요. 아까 제가 차별금지법은 반대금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이것은 무엇이냐면 특정한 사고방식을 권력이 국민들한테 강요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어떻게 부르냐면 소수를 보호하는 것을 넘어서서 이제 소수가 너는 노동인권을 모르는 사람이야 이렇게. 제가 예전에 최저임금 문제를 가지고 사장이 살아야 노동자도 사는 거지, 사장이 다 죽고 나서 노동자가 어떻게 사냐, 일자리가 있어야지, 그런 얘기를 했다가 민주노총에서 우리 사무실 밑에 와가지고 한 두 달 동안 <laughs> 이언주 국회의원직 사퇴해라 <laughs> 이러면서 막 데모하던데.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저는 뭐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만 대부분 신경이 쓰이죠. 주눅이 듭니다. 그래서 말을 못합니다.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민주노총에서 대검의 민원실을 점거하고 대검 검찰총장이 그들을 피해서 뒷문으로 출근하는 상황이 벌어져도 검찰에서 그것은 잘못됐다. 이게 무슨 짓이야. 나가라. 라고 말을 못해. 왜냐하면 소수가 특권화됐어. 노동이, 그것도 이거 진짜 노동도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사실은 굉장히 특권화된 노동 기득권이에요. 근데 이 노동 기득권이 특권화돼가지고 이제 아주 그냥 성역화됐습니다. 건드리면 안 됩니다. 폭력을 행사하든 사람을 패든 불을 내든 아무도 얘기 못합니다. 자기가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서 힘든 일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그거대로 해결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우리가 아 이거 좀 우리가 같이 공동체로서 함께 마음 아파하자 하다가 나중에 보니까 그게 특권화돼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냥 불법적으로 도로를 점거하고 내 거기에 텐트 치고 있어도 나가라는 얘기 한마디도 못합니다. 우리 사회는 지금 소수 인권, 인권, 인권 하다가 그 사람들 인권을 존중하는 상황을 넘어서서 그 소수 집단이 특권화되어 있습니다. 성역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수의 국민들이 역차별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성적 자기결정권 있었죠. 성인권 교육이라고요. 그게 17조인데요. 그래서 성적 자기결정권을 그거를 포함해서 성인권 교육을 정기적으로 실시해야 된다.